안녕하세요. 이십삼 년 삼월 칠일입니다. 예, 생각나서 동영상 올립니다. 어, 보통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어르신들은 이거 잘 유튜브를 활용을 잘 못하죠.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인체파동원리 남창규한의원 유튜브 채널을 이해하시려면은 먼저 서점이나 어, 또는 뭐 이런 데 인터넷으로 해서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원리편과 치료편을 구독, 어, 사서 보셔야 돼요. 어, 여기에 핵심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음, 그 유튜브를 통해서 하는 내용들은 뭐 실전, 예를 들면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진단하고 침을 놓는지에 대한 부분들, 대부분 사람들은 거기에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동과 오작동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개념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안개 속의 뿌영 부분들을 하나하나 case by case로 설명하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홈, 동영상, 큰, 큰 집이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작은 집이 있잖아요. 그래서 홈, 동영상, 쇼츠, 그 다음에 재생 목록, 커뮤니티 채널 정보가 있습니다. 거기를 한 번씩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동영상이 올라오면 거기에 설명하는 난이 있어요. 그 설명을 클릭하시면은 남창규 한의원이 진료 시간 또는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시면은 남창규 한의원으로 전화하시면 돼요. 남창규 한의원이 어디 있는데요? 인터넷에서 남창규 한의원을 검색하시면 나온다. 전화번호는 공사삼 육사육 팔공칠오 전화하시면은 우리 간호사가 받아요. 처음 오시는 분들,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또 그에 맞춰서 파동 원리가 말하는 게 끼리끼리예요. 그 말은 순서대로도 중요하지만은 재진 환자는 재진 환자끼리, 초진 환자는 초진 환자끼리 몰아서 본다. 어, 왜 그러냐? 어, 그래야지 흐름이 빨리빨리 이어질 수 있으니까 초진 환자 보다가 갑자기 또 재진 환자 보고 재진 환자 보다 초진 환자 보면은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이 흐름이 끊겨요. 그래서 그런 의미 속에서는 저희 한의원이 베드가 열여섯 개 이 정도 돼요. 또는 뭐 앉아서 맞는 분들까지면 한 치료 사이클이 스무 명이 돌아가요. 그 말은 스무 명이 돌아가면서 또 어떻게 돼요? 또 그, 그 틈에 또 초진 환자들을 상담을 하니까, 아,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오늘 올린 커뮤니티에, 예, 누구를 올렸냐면은 그 이현주 목사님, 제가 저희 아버지가 목회를 하셨는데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칠십구 년도에서부터 구십삼 년도까지 울진에 있었는데 같은 근처에 있는 감리교회에 목사님으로 계셨던 분인데 그때 제가 중학생이어서도 몰랐고 또는 같은 교회가 아니니까 어, 그렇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동시대를 살아가도 어, 누군지를 모르고 살아간다. 만나도 어, 만나지를 못한다. 그 말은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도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다. 그 의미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지극히 낮은 자, 또 다르게 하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세상의 학벌, 권력, 돈을 보고 그 사람을 추종하거나 그 사람을 아는 체를 해요. 어, 결국은 파동원리가 말하는 게 뭐냐, 또는 우리가 기독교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은 거꾸로의 삶이에요. 세상이 왼쪽으로 간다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이다. 넓은, 넓은 문으로 세상 사람들은 다 갈 때 결국은 파동원리가 말하는 것은 좁은 문으로 가라, 가라는 얘기예요. 그 말이 뭐냐? 암이에요. 췌장암인데요. 남창규 한의원에 가면 낫나요? 협착증인데요. 예를 들면 침 맞고 나서 또는 지압하고 나서 멍이 생겼는데요. 그 어떤 분이 하시는 말씀이 부탁드립니다. 지압하고 혈관이 딱딱한 콩알처럼 변한 부분이 있어요. 치료가 가능한가요? 답변 주시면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을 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느껴진다. 수준이 보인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라는 것은 그래도 체면치레 인사성은 가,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예수님한테 귀신 들린 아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뭐라고요? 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아들을 긍휼히 여기소서 하잖아요. 어. 그런 부분들은 되는데, 문제는 이게 남창규 한의원에 가야 되는 건지 안 가야 되는 건지 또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건지 아닌 건지를 모른다. 원리를 이해하면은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책을 이해, 이해, 이해하고 파동원리를 이해하면은요, 아, 이거는 이런 거네. 예. 그러니까 지압을 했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예요? 지압함으로써 제일 통증을 만든다는 거죠. 그 말은 지압한 자리가 허상의 통증이다. 제이 통증 자리를 지압을 하니까 제일 통증으로 만드니까 제일 통증이 이제 뭐가 돼요? 썽을 내게 되는 거죠. 썽이 낸 게 뭐예요? 멍이 드는 거예요. 거기가 툭툭 불어나는 거죠. 예를 들면 침을 놨다. 침 자리가 허상의 통증 자리인데 침을 놓으니까 그것이 실상이 되니까 제일 통증이 되니까 사람들이 하시는 말씀이 오늘 원장님 왜 이렇게 침이 아파요? 저한테 뭐 기분 나쁜 거 있어요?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또 내지는 전에는 침이 안 아팠는데 그때는 내 아픈 통증이 너무 크니까 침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 이것저것 그림도 많고 골동품도 많은데 사람들은 눈이 안 들어와요. 내 아픈 게 더 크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좀 내 몸이 좋아지고 나면 어, 원장님이 취미가 독특하시네요. 편향적이시네요. 골동을 좋아하시네요. 돌도 좋아하시네요가 들어오는 거죠. 그 말은 제 한의원에 오셨을 때 그림이 눈에 들어오고 골동이 눈에 들어오고 한다는 얘기는 그 사람은 아직은 아픈 사람이 아니다. 어, 어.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순서놀이입니다. 일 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이 등을 일 등으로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지압하고 나니까 당연히 그 지압한 부위가 혈관이 딱딱한 콩알처럼 변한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멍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거를 치료하면 되잖아요. 그 치료는 또 어떻게 돼요? 풀어주는 방법. 또 다른 얘기하면 그 허상의 통증이 실상이 됐으니까 실상이 된, 즉 제이 통증 자리가 파동이 쳐나간 제삼 통증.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오른 왼쪽 팔 안쪽 위장 자리에 멍이 생겼다. 여기를 지압해서 멍이 생겼다라고 한다면은 어디예요? 왼손에서는 가운데가 머리, 왼쪽 팔이니까 왼쪽 넷째 손가락 끝마디 중간마디에 해당되는 요 부위, 요 부위를 지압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압을 함으로써 어떻게 된다? 또다시 여기에다가 혈관이 딱딱하다든지 멍이 생긴다든지 툭 불고 난다든지 이로 함으로 인해서 치료를 하는 거죠. 근데 이분은 어떻든 뭔가 콩알이 생겼으니까 이게 뭐 혹시 뭐 혹이 폭뿐만이 아니고 암 아니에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암이에요, 파킨슨병이에요, 협착증이에요 이런 말에 놀아나는 거죠. 그 말에 대한 공포감이 더 두려운 거죠. 어, 그런 의미 속에서는 결국은 본질이 아니다. 지엽적인 거다. 어, 원리를 이해하셔야 되는 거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이, 저는 이제 원리가 중요하다. 원리를 이해하시라. 어, 그런 부분들은 책에 다 나와 있지만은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어, 제가 이현주 목사님의 강연, 설교 내용을 또 해서 올려놨어요. 제가 서머리한 거예요. 세월이 갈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깊어지고 넓어지는 게 잘 늙어가는 거다. 우리는 늙은 것은 나쁜 거다. 젊은 게 좋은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거죠. 늙을수록 어떻게 돼요? 늙음에 적응해 가는 것은 백발이 생기는 거죠. 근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원장님, 젊을 때처럼 근력이 생기게 해주세요. 머리를 희기, 희지 않게 까맣게 해주세요. 예를 들면 침 맞고 한약 먹으면 머리가 빠지지 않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결국은 그 말의 의미는 나이가 먹을수록 백발이 생기고 이빨이 빠지고 근력이 떨어지는 것이 뭐예요? 우리 몸에서의 평형, 균형 잡기다.
결국은 몸과 마음의 갭이 너무 크니까 힘든 거예요. 내 생각과 꿈이 너무 높은데 가 있으니까 현실이 비참한 거죠. 결국 이 갭을 어떻게 줄일 거냐가 치료인 거예요. 또 다르게 의미하면 갭이 없는 상태라면 갭을 벌리는 게 치료다. 그러니까 무료한 삶이 반복되는 일상에 있는 사람한테는 치료가 뭐예요? 도전이에요. 어떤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 이런 부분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날이 두 날이 있는데 세상에 태어난 날이 하나고 또 내가 왜 세상에 태어났는지 알게 되는 날이 하나가 있다. 근데 대부분 다 뭐 서울대 가고 좋은, 좋은 삼성이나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살잖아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어, 결국은 그래서 뭐 어, 하는 부분들인데 나이를 먹어간다, 성숙되어 간다는 것은 과연 조물주가 하나님이 부처님이 나에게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뭘까? 목적이 뭘까? 내가 왜 세상에 살아가야 되느냐라는 것을 깨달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라는 것이 결국 인생에 있어서의 화두이자 목적이자 지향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건지, 뭐 젊을 때는 이게 눈이 안 들어오죠. 빨리 뭐 돈 많이 벌자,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자라는 부분들이 되는 건데, 결국은 심부름을 한다라는 것은 존재의 인정이다. 아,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은 제가 볼 때는 쭉 읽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남창규 한의원의 인체파동원리 남창규 한의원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을 올려놓았으니까 읽어보시고, 어, 구체적인 내용들은 또 제가 그 공유라고 출처, 그 이거는 이천이십 년도 일월 사일 날 이현주 목사님이 순천중앙교회에서 설교하신 내용이네요. 어, 그런 부분들이 된다. 그러니까 인체파동 원리가 뭐냐? 제가 첨언으로 적었어요. 인체파동 원리의 핵심 치료 원리는 결국은 뭐예요? 암이 왜 생기겠어요? 암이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으니까 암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 물이 왜 생기겠어요? 누수가 되어 있으니까 물이 생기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현대 사회에 있어서는 부족이 아닌 과잉의 시대로 나, 나아간다. 인류 역사 이래로, 우리나라 역사 이래로 가장 풍족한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잖아요. 오륙십 년대 보릿고개, 또 내지는 거의 굶, 굶주려서 기아 상태로 죽어나가는 아프리카 같은 상황이 우리나라였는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없잖아요. 또 다르게 얘기하면 한쪽으로 너무 편향되어 있다. 부가 한쪽으로 쏠려 있다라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이런 한쪽으로 지금 쏠려 있다, 편향되어 있다라는 것이 파동원리에서 말하는 오작동이다. 이렇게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불균형이 우리 몸을 아프게 한다. 암이 왜 생기느냐? 암세포를 없애는 게 해결책이 아니라 암이 생길 수 있는 환경으로 우리가 몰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다면은 암은 어떤 환경을 좋아하느냐? 결국은 뭐예요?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열린 마음이냐 닫힌 마음이냐, 또 내지는 평생을 한 가지 일에 골몰해서 스트레스를 받았느냐, 여, 여기저기 여유를 가지고 즐기면서 살았느냐, 어떤 환경에서 암이 잘 생겼는지를 이해한다면은 뭐예요? 그 환경을 바꾸면 되겠죠. 예를 들면은 파동원리에서 그래서 도시에서 병이 생겼다면은 어떻게 돼? 시골, 산에서 병이 생겼다면은 해안가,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여름에 병이 생겼다면, 더운 지방에서 병이 생겼다면 추운 곳이 될 수도 있다. 그렇다고 무조건 그 반대 방향이 해결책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어떻든 좌측으로 편향되어 있다. 시소라고 한다면은 일 차원이라고 한다면은 좌측으로 편향되어 있다면은 우측으로 돌아가라, 돌아서라, 확 돌아서라. 이게 말하는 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회개, 회심이잖아요. 예수의 십자가에 기대는 삶이 아니라 나도 예수처럼 그렇게 살아간, 살아내는 거잖아요. 그 다른 의미 속에서 지구는 어떻게 돼요? 중력의 영향을 받는다는 의미는 결국은 순리라는 의미는 중력의 대로 살아가면 돼요. 물이 흘러가는 대로. 그래서 상, 상선약수라고 그러잖아요. 가장 최고의 선은 뭐예요? 물처럼 살아가는 거, 거스르지 않는 거. 근데 거스르지 않고 살아가면 성공할 수 있습니까? 그냥 고, 고, 고 모양 고꼴이지. 그 의미는 인간은 성공을 향해서 또는 중력에 거슬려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통증이나 아픔, 죽음이 생기는 거다. 결국 에베레스트의 정상에 오르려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추락사가 생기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중력에 거슬려서 올라간다는 의미가 성공을 향해서 또는 위험을 향해서 도전한다는 것이고, 그것의 해결책은 뭐예요? 그럼 내려가면 돼요. 사, 그냥 올라가는 것을 등정을 포기하고 포, 내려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내려놓음이다. 그래서 속도의, 속도전이잖아요. 요즘은 빨리빨리, 더 빨리, 더 높이, 더 멀리라고 한다면은 속도전, 속도에서 빠져나오는 거죠. 천천히, 서서히, 그 다음에 브레이크, 휴식으로 돌아서는 것이 인체파동 원리의 치료책이다. 무조건 천천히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너무 여유를 가지고 너무 논다면은 그 사람은 빨리빨리 가는 삶으로 돌아서야 되는 거고, 현대인의 문제는 대부분 많이 한꺼번에 빨리빨리 로또 대박을 맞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 의미 속에서는 그 해결책은 천천히 서서히다, 쉼이다, 휴식이다, 쉬어가자. 그래서 과잉의 문제에 봉착해서 문제가 생겼다면 부족이나 결핍으로 가야, 가라. 그 다음에 체험으로 치닫고 있다면은 비움이 그 해결책이다. 또 다른 얘기로 내가 물질, 돈, 소유의 풍족에 집착했다면은 그걸 내려놓기가 어렵다면은, 비우기가 어렵다면은 뭐예요? 정신의 충족, 충만으로 나아가라. 어.
존재의 충족으로 날아가, 나아가라는 거죠. 내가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살아있다는, 호흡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라. 결국은 뭐예요? 생각의 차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회심, 회개, 돌아서는 유턴에서만 멈추지 말고 어떻게 돼요? 꾸준히 서서히 조금씩이라도 시세의 반대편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창규 한의원에 와서 침 한 번에 약 한 번에 맞으면 나사요 라는 말은 너무 무책임하다. 예를 들면은 교회에 십일조 한 번 낸 것으로 건축헌금 한 번 한 걸로 퉁 치는 거죠. 십자가는 보-, 예를 들면은 천당은 보장된 거지요. 예, 이렇게 사는 거죠. 예, 결국은 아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똑같은 병을 치료했는데 어떤 사람은 치료가 되고 어떤 사람은 치료가 안 되는 이유는 시술자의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휴심정에 어제 이혜인 수녀님이 그거 올라왔던데 그분보다도 더 가벼운 경증 암 환자들은 다 돌아가셨는데 그분 나는 살아났잖아요. 그분은 의사를 잘 만나서 그렇겠어요? 그것만은 아니다. 결국은 마음가짐이다. 그래서 암은 뭐예요? 부정, 불안, 분노, 짜증을 좋아하잖아요. 그걸 먹고 사는, 커지는, 증식하는 게 암이니까 그것을 걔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뭐겠어요? 웃음이죠. 미소죠. 감사죠. 충만이죠. 또 다르게 얘기하면 죽으면 죽으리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성의 법, 다시 다만 회개 유턴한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뭐예요? 세 살 여름 간다는 거죠. 당장 암을 잘라냈다고 해서, 당장 회심 회개했다고 해서 그, 그 이후부터 내일의 삶이 바뀌지 않잖아요. 변화되지 않잖아요. 다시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으면은 떠내려가잖아요. 그런 의미 속에서는 이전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속성이 있다. 그 의미 속에서는 끊임없이 꾸준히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것이 뭐예요? 그 치료되는 과정에서의 생기는 요요 현상이 뭐예요? 이런 침 맞고 나서 약 먹고 나서 휘저요, 멍이 들어요, 여기저기 새로 아픈 곳이 생겼어요, 더 아파요 라고 하는 거죠. 즉 그 이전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관성 또는 반작용이 생긴다. 이 또한 뭐예요? 치료되는 과정이다. 변화다. 그걸 여러분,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부작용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그 부작용이 부작용이 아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치료다. 변화가 치료다. 그 말의 의미는 밋밋한 평형, 제이오작동, 어긋난 균형의 상태가 지속된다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통증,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이 치료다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침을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코로나의 일상에 밋밋한 상태에서 뭐예요? 백신으로 자극으로 관심을 돌리는 개념들이 되는 거고, 또 이런 자극에 있어서의 한쪽으로 너무 편향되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균형 조화라고 하는 거죠. 이런 평형, 균형, 항상성을 찾기 위한 조화가 치료다.
결국은 파동 원리가 특별한 것이 아니다. 세상 한의학이든 세상 모든 정치, 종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취미 활동을 가진다 또는 일에 중독에서 운동의 중독으로 빠지는 이유도 다 이런 균형 조화를 이루는 거죠. 아침, 아침 그 편지 고도원 작가가 대통령의 그 연설 비서관으로 있다가 어떻게 돼요? 삼 년 내내 잠도 못 자다, 뭐 예를 들면 휴가도 없이 하다가 멘붕이 오니까 거기에 해결책은 번아웃이 생기니까 해결책은 뭐예요? 마라톤인 거죠. 즉 정신노동의 해결책은 운동 중독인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봉주 마라토너가 평생을 운동을 했는데 그 해결책을 또다시 마라톤으로 간다는 것은 극으로 치닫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마라톤이 좋다고 해서 이봉주한테 좋은 것은 아니다. 즉 아침 고요, 아침 편지의 고도원 작가에게는 약이지만은 이봉주에 있어서는 그 시소의 반대편이 약인 거죠. 치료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떤 게 좋아요라고 해서 획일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을 한의학에서는 체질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얘기했습니다. 알아 잡수셨으리라 생각하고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